구월 십이일 목요일 청소년 매일 성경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사 장부터 육 장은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여덟 가지의 기적을 베푸셨다고 했습니다. 어제 나아만의 문둥병을 고치는 것으로 여섯 번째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육 장을 통해 나머지 두 가지 기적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기적은 엘리사와 같은 선지자들에게 베푸십니다. 엘리사에게 제자들이 찾아와서 함께 지내는 곳이 너무 작아져서 요단강에 집을 새로 지어야겠다라고 말합니다. 엘리사와 함께 여리고에 간 선지자들은 나무를 베기 시작합니다. 그중 어떤 한 선지자가 빌려온 도끼를 깊은 물에 빠뜨리고 맙니다. 빌려온 것이기 때문에 다시 돌려주지 못하면 값을 지불해야 하기에 다급하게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엘리사는 나뭇가지를 꺾어 물에 던지는데 도끼가 떠오르게 됩니다. 이 장면을 통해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스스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고, 생명이 없는 도끼조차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 기적이 오늘과 내일을 통해 나타날 것입니다. 아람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할 때 일입니다. 아람 왕은 작전을 세워서 이스라엘 군대가 지나가는 길목에 매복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엘리사에게 알려주셨고, 엘리사는 왕에게 이 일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람 군대의 공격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람 왕은 자신의 군대에 스파이가 있다라고 의심을 합니다. 그러나 신하 중 한 명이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었고 그는 아람의 모든 것, 왕이 침대에 눕는 것까지도 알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아람 왕은 엘리사 한 사람을 잡으려고 군대를 동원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오늘 본문은 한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극명하게 대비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도끼를 잃어버려 어려움에 빠진 한 사람을 돌보신 하나님과 자신을 방해하는 한 사람을 죽이려고 온 군대를 동원하는 아람 왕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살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돌보심은 모든 영역에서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나의 모든 것에 집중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느낄 수 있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가 마주하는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돌보심은 모든 영역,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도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한 사람을 위해 일하신 하나님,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 군대를 동원한 아람 왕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을 품고 있는 한 사람이 이렇게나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라는 한 사람을 위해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나라는 작은 존재로 인해 전부 되시는 하나님이 드러나야겠죠. 오늘 하루 모든 것을 통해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나로 인해 하나님이 조금이라도 드러날 수 있게 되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